평안을 주셨더라. 아멘. 자, 제목. 하나님이 사방에 평강을 주시니라. 자, 할렐루야. 아멘 한번 크게 하시오. 아멘. 자, 오늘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하지만 은혜가 아침마도 오지만 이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강단에 올라왔는데 하나님께서 권사님들과 안수집사를 먼저 축복하고 예배를 드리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 집사님들과 또 교회 섬기는 자들을 축복하라고. 그러니까는 이 예배는 우리가 기도했죠. 권사님들이나 주인공이요. 하나님이 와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목해서 만나 주실 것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사모하면서 합시다. 우리가 은혜를 받은 모습이지만 처음 온 사람이나 그런 사람 우리를 보고 예배를 이렇게 사모하구나라고 가르쳐야 돼. 이렇게 교회 와서 섬기면서 기쁨으로 섬긴 것을 보고 우리 교회 새로운 사람들이 야, 교회를 이렇게 이 교회는 섬기구나, 이것을 누가 한 사람 오면 그 사람을 그렇게 환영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 교회 오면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뭐라고요? 따뜻하게 해주구나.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사실 성령이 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이 안 오면 생각은 하는데 움직이지 못해. 이제 성령이 오면 행동이 돼. 성령 받으십시오. 성령을 통해서 평안하는 우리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사방에 평강을 주시니라 하는 것은요, 사방을 통해서. 오늘 본문에 보면 중요한 것이 나와 있어요. 아사왕이 나와요. 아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여러 가지 나라가 안정됐거든요. 그러니까는 나라가 건강한 게 성곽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망대라든가 막 그런 것을 지어요. 그래서 안정감이 됐어요. 그런데 이 본문을 보면서 다양한 공사를 한 이유가 있어요. 다양한 공사를 하는 이유는 이렇게 교회 안에 이것저것을 많이 해놓으면 공격을 받으면 공격을 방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사방에서 평강이 임한 거예요. 공격을 받으면은 그냥 울타리가 넘어져 버리면 공격 와가지고 평안이 있어도 평안이 깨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사방에 이렇게 방어를 해요. 망대를 지어가지고 진지를, 성을 지키는 거. 그러니까는 안에서 뭐 하나님이 사방에 평강을 주시니라. 이게 그 정도로 이렇게 견고하게 해놨다는 거예요. 이렇게 교회 일꾼들이 구석구석에 딱 서가지고 있죠. 거기서 딱 지켜야만 교회 평강이 옵니다. 그런데 어느 부서가 무너져 버리면 그리 다 들어와 와서 흔들어 버려.
그걸 생각하세요. 그래서 사방에 주어진 평강을 말하고 있는데 이 평강은요, 사방으로부터 주어진 평강이 아니에요. 자, 평강이 와야 돼요? 뺏어야 돼요? 평강을 찾은 것이 아니라 주변의 모든 그 주변 나라가 환경의 여건이 나를 향해서 평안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평강을 줘. 이 사람은 평안해야 돼. 이 사람 평강이 있어야 돼. 이 사람 평안해야 돼. 환경과 주변의 사람들과 모든 사람들이 나를 향해서 이 사람은 잘 살아야 돼. 잘 살아야 돼. 잘 살아야 돼. 할렐루야. 이게 잘 살아라고 그렇게 해요. 예, 잘 살게 보이니까. 자, 잘 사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살게 보이고 잘 믿게 보여야만 저 가정은 잘 믿어야 돼. 저 사람은 잘 살아야 돼. 저 사람은 하나님 도와줘야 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복 받으려고 쫓아간 것이 아니라 주변에서 잘 살아야 된다고 응원해주고 도와주고 협력하려고 같이 하려고 그러고. 자, 우리 동승교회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이 밤에 우리 축복했죠. 그대로 하나님 역사할지어다. 잘 되십시오. 기도 열매가 있을지어다. 주변에서 기도 열매대로 이 가정은 일어나야 돼. 이 가정은 이렇게 세워져야 돼. 이 가정은 하나님 역사해야 돼. 그 열매가 있을지어다. 그런 거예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사방에 평강을 주시니라 하는 것은요, 내가 찾아가서 얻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서 그냥 평강 잘 살아라고 늘 도와줘. 평안해라고 도와준다. 이것을 너무나 감사하는 모습으로 봤고요. 원래는 여기가 유대 나라가 평안하지 않았어요. 주변 나라들이 다 괴롭혔는데 여기 보면 이방 나라까지 여기를 도와라 그래요. 다 유대 나라를 힘들게 했어요. 괴롭혔어요. 근데 그 괴롭힌 나라까지도 유대 나라가 사방에서 평강해라고 잘 살아라고 주변에서 유대는 잘 살아야 돼. 유대는 잘 살아야 돼. 할렐루야. 내 주변에 괴롭히고 힘들었던 그런 환경들이 이제는 그 환경 가운데도 나는 잘 살아야 된다고 도울지어다. 할렐루야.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 이유가 있다는 거 아까 한번 띄워주세요. 하나님을 찾았더니 이 말이 나와요. 자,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강을 주시니라. 찾아야 돼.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찾으면 주님 만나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변을 확 움직여가지고 가기만 하면 나를 돕는 환경을 만들어주시고, 돕는 여건을 만들어주시고, 잘된 여건을 만들어주고, 내가 성장하는 여건을 만들어주시고, 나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찾아야 돼. 마음을 다해서 찾으십시오. 오늘 성경에는 그렇게 마음을 다해서 찾아라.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자, 저를 보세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죠. 예, 찾아요. 우리 신앙생활은요, 목자와 양의 관계예요. 우리는 양이에요. 내가 부자여도 대통령이어도 내가 사장이어도 뭐 회장이어도 뭐 여러 가지 책임자여도 뭐 공부를 많이 했어도 우리 양이요. 하나님 목자입니다. 이게 목자와 양의 관계는 중요해요. 그래서 떨어지면 안 돼. 여기 가면 같이 있고 여기 가면 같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예배만 드리지 않아, 주일날. 근데 예배 드리고 일주일 동안 살 때도 목자와 양이 같이 가야 돼. 근데 우리 은혜 받고 가서는 안 살아버린잖아요. 목자와 양은 교회에서는 목자와 양이 분명한데 일주일 동안은 목자와 양이 분명하지 않으면 안 돼. 거기서도 목자와 양의 관계가 분명해야 돼요. 자, 세상에 나가서도 목자를 찾아야 돼. 그 목자가 돌봐줘. 할렐루야. 너희가 나를 찾았으므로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사방을 평강을 주시니라. 자, 이것을 형통으로 봐요. 그들의 사방을 형통을 주시니라. 그들의 복, 그들의 사방에서 복을 주시니라. 이김, 그들의 사방에서 이김을 주시니라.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적용되기 때문에 늘 하나님의 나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고백해. 그러니까 믿음의 말을 하시고 축복을 해야 돼. 우리는 내 생각의 말을 하기 때문에 이것은 내 안에 그런 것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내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것을 채우십시오. 예, 하나님의 고백을 들어. 말 함부로 하지 말라는 것이 그것 때문이에요. 우리의 언어를 들으신다고 하나님께서 믿음의 말을 하시면 믿음의 말대로 주님이 도와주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특별히 사업하는 사람들은 들어보세요. 무엇보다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모든 거래처가 여러분의 하는 사업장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변의 사람들을 나에게 보내줄지어다. 할렐루야. 오늘 선포했기 때문에 오늘 목사님이 강단에서 선포한 것이 내 가정에서 사업장이 이루어질지어다. 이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게 기도에는 다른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강단에서 이렇게 선포한 것들이 내 생활 속에서, 내 직장에서, 내 사업장에서, 내 학교에서 그대로 이루어질지어다. 돕는 자가 온가. 그것이 하나님의 소망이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나 우리 성도들이, 우리 동승교회 성도들은 어느 장소에 가든지 간에 한 템포 빠르게 하나님이 도와줄지어다. 유행이 다 지나간다면 늦어. 그러니까 선구자처럼 모든 사람들 오기 전에 한 템포 더 빠르게. 우리 교회 묵상이 한 템포 빨랐어요. 아직은 이렇게 있지만 분명히 한 템포 빨랐어요. 준비했잖아요. 근데 교회 준비한 것 하나님은 그냥 무효라고 하지 않아요. 반드시 씁니다. 반드시 씁니다. 그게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여기 본문에 뭐 아사와 유다가 가나안 땅의 모든 환경에서 나오는 최고 좋은 농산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오늘 우리로 말한다면요, 우리 생활 속에서 최고 좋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린 것. 제가 내일 문자를 하나 보내려고 하거든요. 신방 예배를 사실 드리고 싶었는데 그 마음에 그대로 와야 돼요. 신방 예배를 드리고 싶었는데 드리지 못한 가정들이 있다면 주일날 오후에 신방 예배를 연합으로 드려주려고 그러는데 문자로 보내야 돼요. 저에게 문자를 보내서 제목을 두 가지씩 보내줘야 돼. 그래야지 내가 기도하고 연합 신방을 할 때 한 사람 한 사람을 예배 드리면서 축복하려고 그래요. 내일 문자 보낼 거예요. 근데 오늘 저에게 나오신 분들은 그런 줄 알고 기도하십시오. 연합 신방 예배를. 왜냐하면 추수감사절 특별하게 오후에 다른 행사가 없어서 이곳을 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은 제가 신방을 하면서 받았던 은혜가 있어요. 사르밧 과부. 아, 거기에 복. 이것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기근 중에라도 그 통의 가루가 기름이 떨어지지 않을지어다. 이게 그것이 계속 이어진 거예요. 하나님 우리 교회 작게 시작하는 가정마다의 그 축복이 계속 그 물줄기, 축복의 줄기가 커질지어다. 하나님 이것이 흘러가게 해달라고. 그런 의미로 제가 연합신방 예배를 추수감사절 오후 예배에 내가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갈 때 지식도 필요하지요. 총명도 필요하지요. 담대함도 필요하지요. 부귀함도 필요하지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정해요. 총명이 필요할 때마다 사방에서 총명이 나에게 채워질지어다.
담대함이 필요할 때마다 사방에서 나에게 담대함을 채워질지어다. 용기가 필요할 때마다 내게 용기가 필요할 때 사방에서 나에게 용기가 채워질지어다. 그러면 내 손에 용기가 나타나고 담대함이 나타나고 평안이 나타나고 지식이 나타난다는 거. 그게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이 똑같이 했는데 나중에 왕 앞에 가서 했을 때는 다른 사람보다 몇 배가 더 많아요? 10배. 다른 사람들 한 배인데 10배가 더 많았어. 바로 이렇게 채워졌어요. 그냥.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같이 한 것처럼 보여도 결과는 다를지어다. 그래서 부요함도 내 안에 부요함이 재정이 필요할 때마다 재정이 사방을 통해서 나에게 채워질지어다. 하나님 나에게 능력과 지식이 필요해요. 순발력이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사방을 통해서 내가 그런 민감한 사람, 영적인 사람, 세미한 음성을 듣는 사람으로 길을 열게 할지어다. 이것이 목자와 양의 관계예요. 목자의 음성을 안 들리면, 양이 못 들으면 새 길로 가버려요. 근데 목자의 음성만 들리면 다른 데서 아무리 해도 좀 주춤하다가도 목자 따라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자에게 길을 여십시오. 하나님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에 길을 여시고 그 말씀에 하나라도 내가 살아보겠다고 내가 기도하면 성령이 그렇게 살아보도록 도와주십니다. 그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목자와 양의 관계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 밤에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입니다. 나는 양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찾으면 어쩐다고요? 만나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사방에서 평강도 주시고 부유함도 주시고 사방에서 능력도 필요하면 주시고 능력이 주신다는 것은 내게 나타난다는 것. 지식이 필요하면 지식이 나타날 것이고 부유함이 필요하면 부유함이 나타날 것이고 능력이 필요하면 능력이 내 손에 나타날 것이고 내 안에 담대함이 필요하면 내 마음이 담대함이 채워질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어둠이 떠나가고 자, 주의 평강이 임할지어다. 그래서 사방을 통해서 임한다는 축복이에요. 본문에. 근데 이것을 내가 성경을 보다가 딱 적용한 것이 하나 있어요. 다니엘서 6장 10절을 봐요. 기도 제목으로 삼을게요. 우리는 목자와 양의 관계다 하는 거 한번 아세요? 자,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수장의 친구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와서는 궁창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자, 다니엘이 어려움이 있었죠. 내가 죽는 줄 알고도 그런 거거든요. 조서에 써 있는 줄 알고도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했죠. 근데 거기에 단어가 있어요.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가 뭘까요? 하나님과 나의 목자의 관계라는 거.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이 나의 목자고 나는 양입니다요. 그래서 양이 목자에게 찾았지요. 이게 목자가 만나준 거예요. 목자가 만나주시니까 사자굴에 가도 목자가 양을 만나주지요. 다니엘을 만나줬어요. 풀무불에 들어가도 목자가 양을 만나줬어요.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전에 하던 대로 다니엘의 인생은요, 목자와 양의 관계였다는 거. 여러분은 전에 하던 대로가 어떻게 적용할래요? 목자와 양의 관계를 적용한 것, 저는. 전에 하던 대로 뭐 했을까요? 목자와 양의 관계였다. 그래서 찾았고 기도했고 만나주셨고 응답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 이 말이에요. 자, 전에 하던 대로는 이 밤에 설교자 목자와 양의 관계를 다니엘이 했고 찾았더니 만나주셨습니다. 기도했더니 응답했습니다. 그리고 목자와 양의 관계는 목자가 양의 보호자예요. 풀무불에 들어가도 보호해주고 어려움 중에서 보호하시고, 그래서 다니엘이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1년을 지나오면서 전에 하던 대로가 <coughs> 우리가 목자와 양의 관계로 하면서 하나님 나는 양이었습니다. 하나님 나의 목자입니다. 1년 동안도 이런 어려움 저려움도 있었지만 그래도 그 어려움 중에서도 나를 이 자리까지 오게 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 겁니다. 고생은 했지만 보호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심을 믿습니다. 내가 양이라고 신앙 고백하는 것이, 양이라고 내가 신앙 고백하는 것이 뭐예요? 신앙 고백하는 것이 정체성이요. 나는 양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지요. 뭐 아버지가 자녀 책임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있는 여러 가지 문제를 고민하지 않고 전에 하던 대로 다니엘은 하나님이 나의 목자고 나는 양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고 나는 자녀입니다. 이 정체성을 가지고 믿음으로 사십시오. 필요한 거 아버지는 다 채워주십니다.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다 풀어줘서, 하나님 내가 탕자처럼 내가 돌아와서 아버지 앞에 이 추수감사절에 감사할 때, 예배할 때 필요를 채워질지어다.
내 필요한 거 평강이 채워진 것처럼 담대함도 채워지고 물질적으로도 풀어지고 삶이 다 열릴지어다. 마음에 무엇보다도 구겨진 마음이 펴서 자신감 있는 신앙생활을 기쁘게 하십시오. 이 밤에 기도하는 종들에게 하나님이 은총의 옷을 입힐지어다. 성령의 옷을 입힐지어다. 그리고 능력으로 덧입힐지어다. 필요한 지식을 채울지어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됨을 고백하면서 오늘 이 밤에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성령이 임할지어다. 그리고 내가 예수 잘 믿는 모습을 보고 새로운 사람들이 예수를 저렇게 믿어야 돼. 예배를 잘 드린 것 보고 예배는 저렇게 드려야 돼. 교회를 저렇게 동행하 보고 교회를 이렇게 섬겨야 돼. 할렐루야. 그래서 뒤처지 말고 늘 표현하는 이 밤에 종들, 이 밤에 모여서 예배하는 종들이 될지어다. 비대면 헌신, 비대면 예배도 똑같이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 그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그래서 임직자는 여기 뭐 쌀이라든가 뭐 과일이라든가 다른 사람 모르도 임직자들은 꼭 거기 한 가지씩 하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자리를 세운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뭐 없어서 아니라 임직자들은 그것이 표현입니다. 한 가지씩 뭐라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교회 임직자들이 교회를 이렇게 뭐 행사 때 먼저 떠받치구나라고 하는 것처럼 평신도들 보고 나도 임직 받으면 또 이렇게 섬기구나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메시지를 준 겁니다. 기쁘게 하십시오. 추수감사절기, 나를 위한 추수감사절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엄청난 은혜가 임할지어다. 오늘 축복합니다. 다시 손을 가슴에 얹어보십시오. 하나님, 성도들을 마음껏 좀 축복하고 싶고 성도들을 축복받는 일에 끼워 놓고 싶습니다. 그래서 심방을 그렇게 받고 싶은 사람들이 여건상 기회를 놓쳤다면 연합신방 예배 때 그 예배에 복받으라고 끼워넣은 겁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예배에 참여하는 자들이 있기를 원하며 하나님 나를 끼워 넣어 주십시오. 복받는데 나를 끼워 주십시오. 내 자녀를 끼워 주십시오. 내 사업장을 끼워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끼워 주십시오. 내가 풀어야 할 문제를 끼워 주십시오. 이 밤에 성령이 임할지어다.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늘을 열어서 위로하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부지런한 사람이 될지어다. 영적으로 부지런한 사람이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게으름이 우리 안에서 떠나갈지어다. 우리 마음에 속삭이는 생각들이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말씀이 믿어지고 말씀대로 복을 받게 해주세요. 이 밤에 성령이 임할지어다. 목자와 양의 관계 속에서 분명하니 하나님 앞에 전에 하던 대로 목자와 양의 관계를 고백했던 다니엘이 어느 곳에 가든 간에 하나님이 보호자가 되어 주셔서 지켜주셨습니다. 우리를 지켜주세요. 세워주세요. 홀로서게 하게 해주세요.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음악을 틀어주시고 그